있지만 나 행복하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자신감 있게.
음.
뭐 제가 무슨 뭐 10,000명 되는 교회 설교 못 하겠어요? 하지.
<laughs>
여러분, 10,000명 되는 교회 설교는 쉬워요. 근데 10,000명 되는 교회 목사가 이 장애인들 어르신들 앞에 설교하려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것은 설교는요, 영역으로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는 거지 여러분 별거 아닙니다.
아멘.
아멘.
근데 저도 멍에를 씌울 사람이라니까. 우리 사모님에게. 여러분, 멍에를 씌웠는데 어떻게 물댄 동산의 복을 하나님이 주겠어요?
안 주지요.
안 주죠.
안 주지.
제가 회개하고 제가 변화받고 제가 새로워져야 물된 동산의 복을 받아서 내가
할렐루야.
아멘.
아멘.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성읍의 축복, 이 포도원, 이 집이나 그냥 가는 곳마다 평안하고, 왜?
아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누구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아멘.
여러분, 누구 태클 안 걸으면 얼마나 좋아요.
네.
직장에 가든지 간에, 좀 죄송하지만 우리 부흥당 가면 하는 말이 목사님들이 듣기 좋으라고 하겠지요. 목사님은 뭔가 있어 보여. <laughs> 저보고 하는 말이 목사님은 뭔가 있어 보여. 또 하나가 목사님은 큰 교회 목사님 같아요. 저보고 늘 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 목사님 보게 되면 뭔가 있어 보여요. 목사님은 큰 교회 목사님 같아요.
아멘.
아멘.
현실은 뭐예요? 하나님이 여기서 19년 동안 이 훈련을 해오면서 지금도 해가고 있다는 거죠.
아멘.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이 일곱 족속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 속 안에 있고, 이것을 시편 55편 13절에는 한번 봅니다.
주여.
예, 이거 보고 이제 이렇게 마칠게요. 시편 55편 13절이에요. 여러분 12절 13절 같이 보겠습니다. 12, 13절. 자, 시작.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할 자인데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느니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구라. 아멘.
내 속에 역사하는 악한 귀신들이 내 친구고 나의 동무가 돼서 순간순간 불쑥불쑥 올라와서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지 못하게 방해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끊임없이 싸워서 물리치게 되면 한 사람이 변화받으면 가정이 다 행복해지는 거예요.
아멘.
제가 변화받으니까.